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이다 짐이에요, 짐. 오늘 짐. 아, 이거 뭐 많다. 집사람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저 블랙 야크를 입고, 와, 색깔 색깔 죽이네. 아, 리틀조는 막 오늘 막 저 시골 저 산골짜기에 막 그 컨셉이네. 산골짜기 아 컨셉이네. 그게 그런 게 지금 시간이 엄청 이릅니다. 오늘 저 좀 할 일이 많아가지고 <laughs> 잘 노네. 어, 진짜 니는 촌체질이네, 촌체질. 어, 시골 체질, 시골 체질.
촌체질って
오늘 패션 포인트는 그거네. 어, 요 이래 살 삐져나와 있는 난닝구가 어, <laughs> 오늘 패션, 패션 포인트네 오늘. 어.
네?
<laughs> 여기, 여기 난닝구가 요 살 삐져나온 게 이게, 이게 오늘 포인트네, 포인트. 어. 저 블랙 야크와 콜핑을 입은 저 일본 아줌마가 지금 왔습니다.
お父さんが YouTube
예, 벌써 하네. 풀 자르러 왔습니다. 풀. 오, こんにちは。なんでも持っとうの。こんにちは。お
大変やったね。
早かったんですね。
うん。せっかくの休みにね。ビビビやってね。これ熱くない？
うん。전 요걸 하겠습니다. 요걸로 풀을, 풀을 베면, 풀을 베면 됩니다. 열심히 하네. 어? 열심히 해.
俺の手間違えてしないようにね。
이건 뭐지? 이건 뭐야?
木やろ。
키?
うん。
ちょっと貸して。先、やり方教えるき。はい。全然切れんやん。
どういうことや。
<laughs>
おったが早いやな。離れてくれ。
어.
怖っ。
なんで家にこういうのがあるのかな。
全然離れてください。危ない。
ないわ。私の手が消えそうで。粉々になっちゃうよ。
見て。
いや、それがね、ゴムのところに。
引っかかるちょっとよしよし。
うん、とととと。これをちゃんと落とさないけんだよね。
うん。
どこでどこで綺麗よ。
うん。これを。
細かく切ってからも中に入れんと。
うんうん、そういうこと。
逆や。解凍法側から切らんが。
これね。
でもこうしたら怖くない？
そうそうそう。
こうや。
열심히 하네. 어? 오늘 리틀조, 어, 진짜 열심히 하네. 어. 그 처남은 프로네, 프로. 어. 한 번에 그냥 싹 다 베버리면 안 되나?
この前、スズメバチの巣があった。
아, 스즈메바치.
うん。
うん。
おらんね。
ほらほら、もう、に、旅立っちゃう。
海旅立っちゃうよ。あ、やっぱ綺麗ね、それでしたら。うん。ね。うわぁ。
오.
さすがじゃ。
농심 벌집 피자. もう全部切っちゃった方がいいんだよ。
そうなんよ。いや、だけど、台風の時困るけ、ここちょっとこう、隙間を空けるち。
<laughs> うん。あ
木の木の木の間。
あ。ああ。
うん、これ一周あるね、向こうまで。
そうよね。裏も
裏、裏玄関側も。
うん。もう根元から何本切ってしまった方が。 <laughs>
そうだけど、あれね、隙間、隙間開けていく。
その辺隙間開けれ。
ここやろ。
うん、そこ一本、そこと。
このさ、ドクダミの草も切ってしまっていいんやないこれ。ドクダミいらんよ。ね
ちょっと枝がついてるやつこっち跳ねて。これでブーンってするっていう。そんな、うん。
え。ちょっと私それが欲しい。これこれはうわ、なんか。
うん、そんなんもん。あ、それいか。それはダメ。うん、それもいい。
무당벌레.
高いでずるよ。
어.
ずーっとやっとったら急についてきた。
어. 어.
マジがこっちよば。これ、ちょっとこれ。
ずっと破れるわ、これ。
친구네, 친구.
ここ、これじゃない、違う違う。
리틀조 친구.
うん。
잘하네. 어, 집사람이 열심히 하고 있네요. 오늘은 그거네. 일당 아줌마. 어.
見て。
응? 크사, 크사.
めっちゃ出てくる。
어.
危ないわ。落ちてくるわ。
なんかこのさ、草むらみたいなのがさ、見えてくるたびになんか気持ちがいいよね。
오늘 저 리틀조는 일당 줘야겠네, 일당. 어.
ちょっと中抜こうか。
아, 근데 하다 보니 생각보다 많네. 좀 범위가 광범위합니다.
うわ、いいやん、いい感じに敷いてきたわ。
전기톱 집사람. これ切ってしまったらこれ大きいやつ。
これえ、切れんくらい？
어.
これ切れる？
切れる切れる。
これだから悪いよ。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よし。お、これなんか家が建ちそうな木。
오. 어.
いや、それさ、また芽が出るよ、新しいやつが。
이 층을 자르겠습니다. 이 층. 어.
上から降ってくる場合なんか。
어. 도망 도망. 이거는 그렇지. 시가 해야지. 시가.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어, 우리 게 아니니까. 오늘 막 가위 집사람, 전기톱 집사람. 아, 또 힘들어라.
あ、いいかな。
見て。
どうなった？
와, 기능 고장.
あ、満タンだ。安全装置が働いた。
ここで止まっちゃった。
만땅이네, 만땅. 으,
すごい、あの、若々しい草やけさ、湿気があってから。お茶、お 茶みたいね。
냄새가, 냄새가.
うん。おー、いいね。気持ちがいい。あ、いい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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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好きになった。あ、いい。
선물.
すごい。好
풀 들고 좋아하는. 어,
きになった。
어.
おお。
いらんよ。だって梅とかならんもん。
일본에는 이래 저 정원이 많기 때문에 이 정원을 관리해 주는 거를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이렇게 막 나무 자르고 뭐 치아주고 이런 거 다 해가지고. 근데 엄청 비싸요. 근데 장인어른은 왠지는 모르겠는데 모든 공구들을 다 들고 계시네요. 이, 역시 초보자들이 하니까 좀 깨끗하게 되긴 됐는데 막 우와 막 진짜 막 깨끗해졌다 이 정도까지는 네, 안 됐습니다. 그래도 엄청 많이 잘랐어요. 아, 영락없는 그거네. 포도밭, 포도밭 사나이네. 와, 와 이제 기능 고장도 혼자서 잘 처리하네. 응?
そうよ。
프로가 됐네, 프로가. 어, 근데 그 어느 세월에 이거를 다 갈아가지고 저 가루로 만드노? 자르고 뭐 겁나게 했는데 그렇게 표는 안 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많이 깨끗해지긴 깨끗해졌습니다. 와, 팔이 떨려가지고 이 핸드폰을 못 잡고 있겠네요. 아, 디다. 오늘은 요걸로 끝. 그 위험하다. 어. 리틀조 물을 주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베면 안 되는 것들, 쓸만한 것들, 수박이랑 토마토랑.
トマトがなりようね。
だからトマトに水あげた。
음.
うん、トマトにね。
いちごもなりよう。
ほんとね、いちごもなりようし。いちご。
이치고, 이치고 나리요.
ここ。
スイカもね、スイカもあれよ。
오, 이치고가.
いちごが。
오, 토마토.
これ見て、ここ、ここ。
오, 토마토네.
みたいなやつ育てようけどね。全然、なんか大きくならんば。なしてかも。
油かすやらない。
何？
油かす。
어, 무지개다, 무지개. 오, 리틀조, 저, 오줌 아이가. 어, 리틀조 오줌에 지금 무지개가 생겼네요.
あげはやあげ。
어, 무지개다.
いい顔。
응?
見てよ。
어.
めっちゃね。
어. 어, 방수. 오.
わかる？
さすが 콜핑.
ね
어.
でもう一回やってやろうか。
え。いや、いい。すごいよね。ああ、もう。ほら。
오. 콜핑.
すごいね。
誰かかかりたい。
あの、ミストがさ、あの、駅とかでさ、あるやん。ああ、気持ちいい。気持ちがいいよね。
오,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ミスト。
오, 시원하다, 시원하다. 어. 회전, 회전 샤워네. 어, 회전 샤워.
これまだ直されんた。
아이고, 대라.
あだ、
아이고, 대라, 대라.
か、かむしがらんかね。
틀조, 씨.
あ、ミスったミスった。
이건 뭐야?
お父さんこれ作業服うちの？
<laughs> 동전, 동전.
それ俺、俺のじゃ、俺今から着替えないかんのじゃ。
오락하려고, 씨. 아, それ一本飲みました。はい。あ、はい。今日はこれで。はい。
先行くよ。バイバイ。
어, 끝났네.
うん。
어.
あ、これ誰か水筒忘れようか。
あ、うちうち。
아, 水筒우지, 우지, 우지, 우리, 우리, 우리 물통. 열심히 땀 흘렸어요. 온천에 왔습니다. 온천. 이 가족탕이었으면은 안에 좀 찍고 보여드리면 되는데 가족탕이 또 없어가지고 각자 들어가는 온천이라서 좀 못 보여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요 저번에 한번 왔었어요. 언제였지? 기억이 안 나네. 요 호텔에서 지금 블랙야크 등산복을 입은 이 눈에 띄는 사람은 저희밖에 없네요. 뭐 온천 실내는 요래 생겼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남탕, 여탕 갈려져 있고 들어가면 됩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좀 살 것 같네.
うん。なんか頑張ったし、より気持ちがいいじゃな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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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 노가다 갔다가 샤워 한번 싹 하고 나온 그런 기분이네요. 예.